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도록 담당 부서는 베개를 제안서 보내야 되는데. 어휴, 싫어. 하기 싫다. 제 브이로그는 제 취향대로 찍을 거거든요.
아, 브이로그? 아, 너무 주작이잖아. 전 이렇게는 안 해요.
주작 아니야. 나 일하는 모습 찍으려고 하는 거야. 나 일해야 돼. 내가 너냐? 너 진짜 열받아. 왜?
나도 나오는 거야?
너 안 나와. 나오게 해드려요? 여름아, 여름아, 불편해. 일로 와. 여기 있어. 엎드려. 옳지. 아, 조용. 안 돼. 누가 있어? 어?
청주에 간 게 우리가?
지난주 화요일.
아니, 이번 주 화요일이잖아.
그러니까 이번 주 화요일에 갈 거고.
수, 목, 오늘 무슨 요일이야?
무슨 요일일까?
토요일.
그치.
안 돼.
뭐가 안 돼?
4일 지났어. 왜?
<laughs> 아, 왜 그래, 진짜.
졌어, 졌어.
그렇게 갈 이유가 있나?
왜? 또?
빨리 빨리! 이거. 됐어?
잠깐만, 계속 나와, 뭐가.
얼음아, 그거 맛 이상할 텐데. 이거 상했어.
여름이 산책 나갈 거예요. 오늘 한 번도 못 나왔으니까. 근데 난 내 얼굴이 그진데? 추울라나? 아무거나 대충 입고 나갈 거야. 밤이니까. 누가 보겠어? 춥지만 않으면 되지. 누가? 기다려.
아직 안 돼. 파란불 오면 가자. 우리 오늘
빨간불에는 건너는 거 아니야. 어?
가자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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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.
거기까지가 네 행동 반경이야, 여름아.
어?
거기까지가 네 행동 반경이다, 여름아.
어딜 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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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. 아, 힘들어. 산책을 하는 건지 저 강아지가 운동을 시키는 건지 모르겠어. 앉아봐. 앉아. 여름 앉아. 앉아. 앉아봐. 여름아. 여름. 헉, 이게 뭐야? 갈까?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아니요, 본인이요. 네. 아, 그냥요. 아, 못 쓸 영상. <laughs> 안녕. 안녕.